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이성경입니다.
오, 이거 너무 귀엽다. 종합사주 부탁드릴게요. 일단 쿨톤이 쓸만한 것만 골랐거든요, 저는. 오늘은 행사를 갑니다. 이대로 이제 행사 가는데 이성경 씨 뵈러 가요. 이대 간 김에 오늘 쇼핑도 좀 하려고 그래요. 오늘 간만에 오프가 나가지고 오늘 저녁에는 비가 온대요. 그래서 비 오기 전에 후딱 갔다 와야 돼요. 저 우산 들고 다니는 거 싫어해가지고. 이게 여섯 개로 나눠져서 이번에 나왔어요. 오, 이거 너무 귀엽다. 컬러 봐. 너무 귀엽다. 너무 이쁘죠?
이성경 씨 나와주세요.
대박. 어머, 여신이다. 어머나, 어머나.
아, 여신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이성경입니다. 정말 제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들을 소개시켜드리는 게 맞아서 그렇죠. 뷰러 같은 경우도 단종되지 말라고, 단종된다는 소식을 듣고 어, 이거 단종되면 안 되는데 많은 사람이 알아야 되는데 해서 올렸는데 뭐야 라네즈 모델이잖아 이러면서 안 믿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속상했었어요. 그때. 그렇죠. 아쉽죠. 잘근잘근잘근잘근 끝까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제일 안쪽을 한 번 더 집어줘야 돼요. 이런 컬링이 부드럽게 생기고 마지막 안쪽을 해주면 뿅 올라가니까 요즘에 여름이다 보니까 좀 더 화사한 색깔을 많이, 분명히 제 몸에 뭐가 맞고 안 맞고는 안단 말이에요. 어, 만약에 간식을 먹고 야식을 먹는다고 해도 내가 그만큼 운동이나 다른 걸로 커버 가능한지 안 하는지를 생각하면서 규칙적으로 진짜 모두가 아는 그것을 하니까 건강히 하세요, 여러분. 맞아요. 사실 여러분들
너무 이쁘게 잘 꾸몄어. 아까 이성경 씨가 이거 뷰러 좋다 해서 이거 샀어요. 지금 어, 솔리드웍스다. 솔리드웍스라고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쌀맛이랑 salted caramel 두 개를 했습니다.
이런 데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 어. 종합사주 부탁드릴게요.
음, 몇 월 며칠?
이월 이십일일이요.
이월 음력, 양력, 시간,
이십일일. 양력이요. 시간은 제가 알기로 태어난 곳은
태어난 곳, 이름. 자주 보러 다녀봤지?
네, 몇 번 다녀봤어요. 저는 궁합과 사주를 봐서 사만 천 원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졸려. 편집하다가 네 시에 자가지고 오늘 또 가서 씻고 이제 편집해야죠. 사주, 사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사주가 어... 아, 원래 있어. 사주가 일단 제 종합사주는 진짜 잘 맞았어요. 어, 그 제 직업도 다행히 이제 말을 <laughs> 말을 해야 되는 <laughs> 직업이라 하고 돈을 엄청 좋아한다. 돈 좋지 당연히 엄청 좋아한다. 아무튼 그거랑 뭐 기타 등등 이제 제 전공 이런 것도 맞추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되게 맞았고 궁, 궁합을 봤을 때 궁합은 남자친구 성격이나 이런 것도 너무 소비 성향까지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를 너무 잘 맞춰가지고 신기했는데 내 성격도 맞고 남자친구 성격도 맞아. 근데 실제로 막 거기 풀이에서는 쏘쏘하다라고 했는데 저희는 되게 잘 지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게 조금 안 맞, 안 맞는 느낌? 개인적인 생각으로. 음. 그 외의 것은 이제 저의 개인 프라이버시니까 말은 못하겠지만 아무튼 저희 궁합은 나쁘지 않다. 음. 간식 연어. 이래야 되는데 너무 졸려. 엄마 그거 탐나? 엄마 줄까? <laughs> 고개 끄덕끄덕 뭐야 그거 왜 들고 있어 이거는. <laughs> 이쁘게 보이려고? <laughs> 연금 너무 싫다. 연어 먹고 막 커피 먹고 했는데 진짜 오래가네 이거. 안 돼! 안 돼! <laughs> 조용히 안 해? 야, 그만 뛰어.
뼈, 그거 어디 있어?
너무 졸린데 아 참아야 돼요. 지금 자면은 이제 끝이야. 일단 열 가지 받아온 거를 제가 아까 조명이 너무 막 햇빛에다가 안에 실내 형광등에다가 막 다른 엘이디 등에다가 막 완전 난리여가지고 지금 제대로 가져왔는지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 일단 쿨톤이 쓸만한 것만 골랐거든요. 저는 쿨톤이라서. 짠! 이게 지금 다 같이 발색을 해본 건데요. 먼저 하나씩 볼게요. 요거는 캔디드 브릭, 요거는 웜톤 엠엘비비, 그 다음에 비터 로즈는 쿨톤 엠엘비비. 확실히 차이가 나죠? 그 다음에 스터번 로즈 같은 경우는 얘는 버건디 컬러예요. 그래서 겨울 쿨톤 분들에게 추천하는데 겉에 빠지는 색이 약간 노랗게 빠지기 때문에 가을 웜톤 분들도 어느 정도 호환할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확실히 약간 블루빛이 도는 버건디가 맞아요. 마르살라보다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지니 레드 같은 경우는 이건 진짜 되게 체리 레드 컬러인데 되게 좀 딥해요. 그래서 이거는 쿨톤 분들 중에서 겨울 쿨톤 베스트, 여름 쿨톤을 조금 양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 피어스 푸시아 같은 경우 약간 형광기가 나는 컬러이고 좀 밝은 라이트 톤의 핑크죠. 이건 여름 쿨톤한테 추천할게요. 소울 레드는 제가 오늘 발랐던 컬러, 이건 완벽하게, 어, 겨울 쿨톤한테 추천해드리고요. 얘가 그 다음에 어썸 핑크인데 어썸 핑크가 좀 특이한 게 겉에 여기 위에 안쪽에 발리는 색은 완벽하게 쿨인데 겉에 빠지는 게 완벽하게 또 웜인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컬러가 전 쿨이기 때문에 쿨톤한테 추천해드리는데 쿨톤 분들은 이 외곽 컬러를 조금 닦아내면서 쓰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특이한 아이예요. 그 다음에 밀크 블러링 같은 경우는 얘는 이제 레드가 조금 많은 핑크 컬러인데 가운데 있는 핑크 컬러가 더 빨아, 더 빠르면 더 빠를수록 좀 올라오더라고요. 밀크 블러링은 엄청 차가운 그런 느낌은 또 아니죠. 그래서 일단 쿨톤, 여름 쿨톤 베스트, 그 다음에 봄 웜톤도 호환할 수 있는 컬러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크러쉬드 핑크, 요거는 딱 핑크, 쿨한 핑크에다가 이렇게 핑크 레드 컬러죠. 요거는 쿨톤 분들에게 두루두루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름 쿨톤 분도 되게 예쁠 거예요. 무디 레드 같은 경우는 딥톤의 쿨한 레드이기 때문에 요거는 겨울 쿨톤에게 추천해드리고요. 레이어링 판타지 <laughs> 얘가 또 얘 약간 요 어썸 핑크랑 비슷한 과인데 되게 보라 핑크인데 약간 주황기도 갑자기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신기한 아이라서, 하지만 강력한 포인트 컬러가 쿨이기 때문에 전 이거 쿨톤에게 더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다음 얼루어링 레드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레드 컬러는 진짜 혈색 같은 레드라 누구나 무던히 쓸 수 있는데 겉에 빠지는 게 좀 더 따뜻해요. 그래서 웜톤 베스트인 그런 레드 컬러예요. 무디 레드랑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쿨톤 레드, 웜톤 레드. 그래서 얼루어링 레드는 웜톤 베스트 컬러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비교하면 좀 보이죠? 여기 두 개도 웜 쿨. 진짜 밀크 블러링이 되게 이쁘네. 좀 착색도 봤는데 맨 양쪽 끝에 있는 웜톤 컬러들은 조금 노랗게 빠지는데 반해서 쿨톤 컬러라고 하는 것들은 확실히 지금 핑크핑크하게 빠지죠. 착색도 장난 아니네요. 영상 편집하고 나서 저녁에 지금 다시 제 여러분들 우리 보석이들 선물 줄 패션 영상 찍어야 되거든요. <laughs> 그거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래가지고 베이스만 지우고 있어요. 저도 그거 네, 영상 편집이 끝났는데 아까 여섯 시인가 그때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새벽 두 시 일 분! <laughs> 젠장. 플래너에는 계획을 되게 많이 세워놓는데 영상 편집이 진짜 시간이 많이 걸리다 보니까 늘 이렇게 계획 세웠던 거에서 하나나 두 개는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다음날 하게 되고 열심히 막 해도 막 이러니까 그래서 사람 고용하고 싶은데 돈 비싸고 그래서 이렇게 막 새벽까지 이러는 거예요. 또 내일 아침 또 수업 있어서 지금 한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자려나? 늘 이래요. 크리에이터의 삶은 늘 이렇습니다. 괜찮아요. 화장을 지울 때는 이렇게 이전에 썼던 핸드폰 있잖아요. 그걸로 그 범죄 사건 파일 이런 거 유튜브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laughs> 보면서 지워요. 왜냐면은 제가 옛날 개인적으로 겪은 것도 있고 되게 세상이 흉흉하다 보니까 이런 거 원체 좋아해요. 연쇄살인, 막 프로파일링. 원래 사실 이쪽으로 안 했으면 저는 프로파일러가 되고 싶었거든요. 아니면 타투이스트? 진짜 딱 두 개가 제 꿈의 직업인데 프로파일러를 너무 늦게 알았어요. 그 존재를. 그래서 되게 아쉬운데 아무튼 그래서 이런 거를 굉장히 즐겨봅니다. 진짜 눈이 사라진다. 양. <laughs> 영상은 아직도 렌더링 중이고 이거 렌더링 다 될 때까지 못 자거든요. 지금 세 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나는 너무 졸리고 미쳐버리겠고 음, 뷰티 크리에이터의 오늘 하루는 이렇습니다. 어, 다른 크리에이터들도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스코나 드마나 이럴 때 다음에 한번 쉬는 날에는 또 뭐 하는지도 보여줄게요. 그러면은 오늘 일하는 크리에이터의 하루는 여기까지. 저는, 저는 이거 다 하고 이제 또 자러 갈게요. 우리 보석이들 잘 자요. 안녕. 안녕. 너무 졸려.